쌀 씻을 때 물색, 이색이면 절대 먹지 마세요. 쌀은 우리가 매일 먹는 주식 중 하나지만 잘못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핀 쌀은 단순히 보기 좋지 않은 것을 넘어 건강에 심각한 해를 끼칠 수 있는데요. 이런 쌀에는 아플라톡신, 오크라톡신, 제랄레논 등 매우 위험한 곰팡이 독소가 생성됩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과 같은 치명적인 질병을 유발할 수 있고, 오크라톡신은 신장에 심각한 손상을 주며 제랄레논은 생식 기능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곰팡이가 핀 쌀을 알아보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색깔이 회색이나 검은색 혹은 푸른색을 띠거나 특유의 쾌쾌한 냄새가 난다면 곰팡이가 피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확실히 확인하려면 쌀을 깨끗한 물에 씻어보면 됩니다. 정상적인 쌀을 씻으면 맑고 흰색의 물이 나오지만 곰팡이 핀 쌀은 검은색이나 파란색의 물이 나옵니다. 이런 현상이 보인다면 그 쌀은 반드시 즉시 버려야 합니다. 곰팡이 독소는 쌀 내부에 침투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깨끗이 씻거나 가열해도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곰팡이로부터 쌀을 안전하게 지키려면 서늘하고 습도가 낮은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적정 보관 조건은 습도 60% 이하, 온도는 10에서 15도 정도이며 주방이 습하다면 제습기나 보일러를 활용해 습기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쌀뿐 아니라 콩, 견과류 등도 동일하게 신경 써야 하고 껍질이 있는 곡물은 껍질째로, 개봉한 견과류는 밀봉해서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쌀을 구매할 때는 포장지에 투명한 창이 있는지 확인하고 맑고 투명하며 광택이 나고 부서진 쌀이 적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신선한 쌀을 고르는 핵심입니다.